오늘 탄속음식은 그간의 탄속음식을 통해서 깨달은 것들에 대해서 한번 묵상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사십 일 기간 동안 내가 깨달은 것들 같이 한번 점검해 보시고 그동안 하지 못했던 것들에 대해서도 한번 확인해 보시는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십육 장 십구 절에서 십칠 장 십 절까지 있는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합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한 부자가 있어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더라. 그런데 나사로라 이름하는 한 거지가 헌데 투성이로 그의 대문 앞에 버려진 채 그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것으로 배부르려 하매 심지어 개들이 와서 그 헌데를 핥더라. 이에 그 거지가 죽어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고 부자도 죽어 장사되매 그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불러 이르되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괴로워하나이다. 아브라함이 이르되 예, 너는 살았을 때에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이제 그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괴로움을 받느니라. 그뿐 아니라 너희와 우리 사이에 큰 구렁텅이가 놓여 있어 여기서 너희에게 건너가고자 하되 갈 수 없고 거기서 우리에게 건너올 수도 없게 하였느니라. 이르되 그러면 아버지여, 구하노니 나사로를 내 아버지의 집에 보내소서. 내 형제 다섯이 있으니 그들에게 증언하게 하여 그들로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게 하소서. 아브라함이 이르되 그들에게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들을지니라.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만일 죽은 자에게서 그들에게 가는 자가 있으면 회개하리이다.
이르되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아니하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자가 있을지라도 권함을 받지 아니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실족하게 하는 것이 없을 수는 없으나 그렇게 하게 하는 자에게는 화로다. 그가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를 실족하게 할진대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매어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나으니라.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만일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경고하고 회개하거든 용서하라. 만일 하루에 일곱 번이라도 내게 죄를 짓고 일곱 번 내게 돌아와 내가 회개하노라 하거든 너는 용서하라 하시더라. 사도들이 주께 여짜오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 하니 주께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이 있었더라면 이 뽕나무더러 뿌리가 뽑혀 바다에 심기어라 하였을 것이요 그것이 너희에게 순종하였으리라. 너희 중 누구에게 밭을 갈거나 양을 치거나 하는 종이 있어 밭에서 돌아오면 그더러 곧 와 앉아서 먹으라 말할 자가 있느냐. 도리어 그더러 내 먹을 것을 준비하고 띠를 띠고 내가 먹고 마시는 동안에 수종 들고 너는 그 후에 먹고 마시라 하지 않겠느냐. 명한 대로 하였다고 종에게 감사하겠느냐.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 아멘, 아멘. 부자와 나사로 비유와 그리고 겨자씨의 믿음에 대한 비유를 통해서 종된 자의 자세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우리에게 들려주고 계십니다. 근데 무엇보다 우리가 더 기억해야 될 것은 상황과 환경의 핑계를 대지 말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 얘기를 다음과 같은 이야기를 통해서 발견하게 되는데, 사실은 나사로가 어떻게 살았는지에 대해서 초점을 맞춰서 보는 것이 부자와 거지의 비유가 아니라 부자가 어떻게 살았는지를 보고 우리가 읽어야 되는 것이 부자와 거지 나사로에 대한 비유입니다. 부자는 죽어서 깨닫습니다. 무엇을 깨닫냐면 구원은 살아 생전에 믿음을 갖는 것이다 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이 사실은 매우 중요하죠. 죽어서는 분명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살아생전에 알 수 없기 때문에 안타깝지만 그가 택한 그 일이 그를 영원한 형벌로 인도하고 있음을 알고 부자는 근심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음과 같은 이야기를 하게 되는 거죠. 그것이 바로 이십육 절부터 시작되는 이야기입니다. 볼까요? 이십육 절부터 십육 장 이십육 절. 그뿐 아니라 너희와 우리 사이에 큰 구렁텅이가 놓여 있어 여기서 너희에게 건너가고자 하되 갈 수 없고 거기서 우리에게 건너올 수도 없게 하였느니라 라는 사실입니다. 천국과 지옥이 있다는 것을 입으로만 말하지 목사도 또한 성도도 믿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지 않다는 거죠. 이후에 죽어서는 건너가고 싶어도 가지 못하는 곳입니다. 그러자 부자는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이십칠 절 이십팔 절인데요. 읽어볼까요? 이르되 그러면 아버지여 구하오니 나사로를 내 아버지의 집에 보내소서. 내 형제 다섯이 있으니 그들에게 증언하게 하여 그들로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게 하소서. 살았을 때 믿음을 가지면 이곳에 오지 않으니 그들에게 기회를 달라고. 그리고 나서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삼십 절 말씀입니다. 읽어봅니다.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만일 죽은 자에게서 그들에게 가는 자가 있으면 회개하리라. 누구를 얘기하는 걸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얘기하고 있는 거죠. 죽었다가 삼 일 만에 부활한 자가 하나님 앞에서 다시 돌아가게 된다면 그러면 그들이 구원을 얻게 될 겁니다. 라고. 그러나 삼십일 절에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이르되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아니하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자가 있을지라도 고난을 받지 아니하리라. 저와 여러분의 믿음은 그렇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율법만 있어도 사실은 구원받을 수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상황, 환경 핑계대지 않고 오늘 저와 여러분이 과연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 있는지를 점검하는 한 날 되시기 바랍니다. 상황 때문에 기도하지 못했다. 상황 때문에 예배 제대로 못 드렸다. 상황 때문에 내가 전도하지 못했다. 다 그 모든 핑계가 이제 죄로 고백되어지고 하나님 앞에 온전함으로 드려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시간에는 성금요일을 맞이하여 상황의 핑계를 잠시 내려놓고 환경의 핑계를 잠시 내려놓고 주 십자가 앞에 나의 죄를 못 박고자 합니다. 그리고 다시 부활의 영광에 참여하고자 할진대 나의 모든 핑계 어린 모든 상황들을 이제는 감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거하는 오늘 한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성만찬을 통해 하나님을 만나고자 합니다. 주여, 성육신 되신 예수께서 이 성체를 통하여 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그리스도의 시행과 은혜에 합당한 삶을 살려고 굳게 결심하는 분들을 이 거룩한 식탁에 초대합니다. 겸손한 마음으로 이 성만찬 예전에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잠시 제가 기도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 언제 어디서나 주님께 감사드림이 지극히 당연하고도 기쁜 일입니다. 저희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시어 생명의 숨을 불어넣으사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셨습니다. 때로는 저희가 주님에게서 멀리 떠나도 주님은 한결같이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구원의 바른 길로 이끌어 주십니다. 아멘. 앞을 잠시 봐주시기 바랍니다. 성만찬 제정사를 합니다. 주님께서 당신의 몸을 내어주시던 밤 떡을 손에 드시고 감사기도를 드리신 다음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받아 먹어라. 이는 너희를 위해 내어주는 나의 몸이니 이를 먹을 때마다 나를 기념하여라. 아멘. 식후에 주님께서는 잔을 드시고 감사기도를 드리신 후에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이 잔을 마시라. 이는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해 흘린 새 언약의 피니 이를 행할 때마다 나를 기념하여라. 아멘. 성령 임재의 기원을 드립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일찍이 주님께서 세상에 보내셨던 성령을 지금 다시 보내주시사 진설된 떡과 포도주 위에 임하셔서 이 식탁을 성별하여 주옵소서. 또한 성령께서 여기 모인 저희 위에 함께하사 이 떡과 포도주로 영원한 생명의 양식이 되게 하시며 이를 먹고 마심으로 그리스도의 새로운 몸을 입어 세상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다 같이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이러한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제 앞으로 나오셔서 성찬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의 몸과 그리스도의 피에 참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이 시간 잠시 기도하도록 합니다. 하나님 앞에 머무는 시간들이 생각보다 많이 길지 않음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 머물러야 될 소중한 시간들을 놓치지 말게 하여 주옵소서. 부자처럼 상황을 핑계대고 환경을 핑계대어 잃어버렸던 믿음을 다시금 회복하게 하여 주옵시고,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를 들어도 듣지 않았던 이가 죽었던 이가 살아서 다시 돌아간다 할지라도 듣지 않을 것이라는 그 무서운 말을 우리가 다시 한번 점검해 봅니다. 내게 믿음이 있는가? 내게 어떤 상황에 대한 분명한 깨달음과 또한 실천력을 갖고 있는가? 다시 한번 점검해 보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은 성 금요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후로 동일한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부끄럽게 나아가는 어리석음 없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깨어 한날을 살아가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